오잉? 달초 실시간 떴네. 들어가 봐야지. 안녕하세요, 달초입니다. 오늘은 실시간 켰어요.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, 뽀유리 일 등 축하해. 아, 코냉이 안녕. 빠돌이 자제해줘. 그나저나 애깨 너무 똥당하고 좋은 것 같아. 그치? 아니, 뽀유리는 일 등이니까 그런 거고. 넌 그리고 뽀유리가 한 다음에 했잖아. 그러게 왜 이렇게 눈팅이 많을까? 하, 제목에도 눈팅 저격이라고 써놨는데. 어쩌라고. 내가 저격을 하는 말도 너랑 뭔 상관인데. 그냥 너 차단할게. 수고. <laughs> 하, 이것 봐라. 차단시켜? 재밌네. 제목 설마 나냐? 일단 다른 사람인 척 해야겠다. <laughs> 그니까 진짜 어이없어. 아, 싫어하는 애 뒷담 까고 있었어요. 같이 까실? <laughs> 맞아 맞아 맞아. 저도 얘 실체인데 모범생인 척 개고자예요. 진짜 역겨. 응? 뭐야? 응? 아, 아니 코네야, 이게 아니고. 아, 어차피 뭐 <laughs> 사실이잖아. 이걸로 네가 뭐 어쩔 건데? 쌤한테 꼰지르게?
뭐? 네가 무슨 소리를 할 건데? 왜? 또 쌤한테 꼰지르게? 쌤한테 꼰질러서 또 원생인 척하게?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해봐. 어차피 난 쫄보라서 못하겠지만. 뭐? 야, 야 이건 아니지. 장난 한 번 친 거 가지고 어떻게 친구의 인생을 망쳐놓을 생각을 해? 응? 야, 야!